다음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질 때 가장 작은 정수 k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, 근의 개수와 관계되어 있는 식이 뭐예요? 판별식. 모양이 어떻게 돼 있었어요? B제곱 마이너스 4ac, b제곱 마이너스 4ac. 여기 지금 a가 얼마예요? 1이고 b가 마이너스 3, c가 마이너스 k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b제곱 9 마이너스 4 a c가 마이너스 k인데 이 값이 어떻게 되어야 된다? 두 개면 0보다 커야 된다. 9 플러스 4k가 0보다 커야 되고 4k는 마이너스 9보다 커야 돼서 k의 값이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커야 돼요 라는 건데요. 자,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커요. 이 범위인데 이 범위에 해당하는 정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걸 고르세요. 여기 뭐가 있을까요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가 있겠죠. 여기는 마이너스 3. 뭐 이렇게 돼 있을 거니까 가장 작은 정수 k 값은 마이너스 2가 답이 됩니다.